아, 그럼 계속해서 다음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대생들은 왜 다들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다니는지, 진짜로 자기들이 직접 가서 사는 건지, 공대생들만 가는 옷가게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분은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 인터넷에 짤들 보면은 공대생들의 옷들이 있어요.
네.
그 항상 체크무늬.
음. 그걸 왜 체크무늬라고 불러요? 왜 그걸 체크 뭐, 뭐 교차무늬 이런 식으로 안
어?
음, 그러네.
부르고 왜 체크무늬라고 불러요 그걸?
체크. 어? 그게 그건가요? 장기? 체스?
빙고!
음.
오.
체스판 모양에서 체스 둘 때 우리는 이제 장기 둘 때 장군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뭐
체크메이트.
아, 체크하죠.
체크, 체크메이트 이런 말 쓰잖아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그 체스판 모양의 무늬라고 해서 그걸 체크 무늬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 오, 그렇구나. 이거에 대해서, 이런 썰에 대해서 공대생은 왜 다 체크무늬만 입는가?
음.
그때 좀 공감하시나요? 어떠세요, 두 분은?
어, 저는 사실 공감 못 하는데 이런 말씀 질문하시는 걸 보니까 진짜 그걸 많이 보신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정말로 옷에 관심이 없었고 심지어 머리도 되게 지저분하게 하고 다니는 거에 대한 그 묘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음.
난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 해서. 이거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그땐 그랬었어요.
아, 있어, 있어.
이제 잡지 같은 걸 보기 시작합니다. 남성 잡지 이런 데 보면 그냥 깔끔하게 입는 게 최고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흰색 셔츠가 제일 잘 어울리는 남자가 어떻게 보면 가장 멋있는 거다. 검은 바지에 흰색 옷만 입고.
아.
어, 그런데 이제 그걸 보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저건 좀 너무 심심한데?
<laughs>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단색 옷은 너무 심심하잖아. 그 뱃살도 좀 가리고 하려면 뭔가 위장색이 있어야 되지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어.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체크 무늬를 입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스트라이프를 훨씬 좋아합니다. 집에 체크 무늬 옷은 거의 없고 스트라이프가 되게 많아요.
아, 나는 좀, 그러니까 일반 공대생과 좀 다르다.
아니지, 보통 공대생들도 이 정도까지 체크 무늬는 오히려 사고 싶다가도 웃기잖아요.
아,
되게 재밌는 이야기는 아닌데 이게 진짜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우리 이독실 선생님하고 비슷한 시기에 같은 학교를 다녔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한 이천삼 년경 돼가지고 갑자기 어느 날 학교의 풍경을 이렇게 딱 보다가 문득 딱 깨달았어요.
네. 네. 뭐요?
어, 우리 학교 남자애들은 왜 이렇게 스트라이프를 많이 입고 다닐까?
<laughs> 어, 야,
애들 다 우글우글 전부 다, 다 특히 그것도 가로줄무늬로 어,
아, 맞아.
예.
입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국내의 모 연구원에서 일하는 조홍일 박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제 친구였는데, 어, 아니, 아니, 제가 이제 증, 증빙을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예. 아, 실명 공개 되나요? 아, 예, 예, 예. 아, 네네네네.
그 친구를 불러가지고 제가 말했어요. 나 진짜 신기한 거 발견했다.
예.
한번 지나가는 사람들만 다 헤아려 봐라 라고 했거든요.
예.
진짜로 한 칠십 퍼센트가 가로줄무늬 스트라이프를 입고 다녔어요.
오.
그때 그런 흐름이 이상하게 있었나 봐. 이독실,
오.
유행이구나.
이독실 선생님 포함해가지고.
아니, 왜, 이유가, 이유가, 이유가.
어. 몰라. 그러다가 그건 너무 심했다고 생각했는지 세로로 들어가 <laughs> 체크무늬가 탄생한 건지 제가 정말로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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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솔직히, 솔직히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 정말로 제가 지금, 지금 실명 공개하면서 얘기한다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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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가 있다가 세로 있다가 갑자기 이게 하니까 체크가 나타났다. 야. <laughs> 아, 네네.
공대생들도 옷 잘 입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이제 댄디하게 잘 입어요. 근데 우리 때는 과학을 한다는 애가 뭐 과학고를 나왔다든가 뭐 이런 이런 친구들이 아, 그 공부나 할 것이지 뭐 그 옷에 막 신경 쓰는 건.
저는 이후에는 동의는 못하겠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아니 제가 왜냐면 저는 진짜 수수께끼였으니까.
아, 이 나이 때는 비슷한 옷들을 입어요. 약간 좀 그런 흐름이 약간 있나 봐요.
음.
그런 것들이. 비슷한 걸 또 언제 느꼈냐? 갑자기 어느 날부터 어떤 이제 좀 친구들이 다들 블랙 목폴라티 입고 다니는 거예요.
어, 스티브 잡스 이후인가?
맞아요.
네.
아이폰이 갑자기 나온 이후부터.
네.
왜냐면은 꾸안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있어 보인다고.
음, 음.
그런 느낌처럼. 사실 지금 곽재식 작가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유난히 좀 블랙 코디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유가 있나요?
컨셉질이죠. 뭐, 예, 예.
어, 어떤 컨셉이요?
아, 그냥 뭐 계속 입던 옷으로 좀 많이 나가야지.
블랙. 아, 막, 뭐, 뭐, 저승, 저승사자?
좀 잘 기억되지 않을까?
저승사자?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스티븐 잡스 느낌인가요?
<laughs>
아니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아,
이분은 항상
예.
그래요?
이렇다.
어, 요즘에 소위 말하는 그 뭐 퍼스널 컬러 이런 게 있잖아요. 혹시 그런 게 있으신가요?
저는 퍼스널 컬러는 없어요. 근데 그런 게 있을 수 있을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람도 동물인데 동물 같은 경우에 실제로 과학적으로 뭐 보호색이나 이끌리는 색 이런 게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예. 네.
예를 들면 그 집어등이라고 해가지고 예, 뭐 오징어 같은 거 잡을
지퍼등.
오징어.
예, 예.
때 이렇게 불 밝혀놓으면 이제 오징어 잘 모여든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고등어 같은 거 잡을 때는 집어등을 바닷속에 집어넣습니다. 예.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본 거죠. 아무 색깔이나 그냥 밝게 하면 잘 모여드는 걸까?
어,
좋아하는 색이 있고 싫어하는 색이 있을까? 그래서 색깔별로 실험을 해본 거예요.
어, 예.
국립수산과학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빛보다 파란색 빛에 더 잘 이끌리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
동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뭐 잘 이끌리는 색깔, 더 반응이 활발한 색깔 같은 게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사람도 어느 정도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사람 같은 경우에 이제 예전부터 생존을 위해서 사람 시각이 굉장히 발달해 있으니까 생존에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예를 들어서 누가 피를 흘리고 있는지 아닌지의 여부, 혹은 뭐 과일 같은 게 잘 익었는지 아닌지의 여부, 그런 거를
아. 아. 네. 음. 네.
빨간색.
판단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좀 잘 감지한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음.
사람은 이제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의사소통 같은 걸 굉장히 중시하는데, 그러다 보면 상대방의 얼굴이 지금 붉어졌는지 아닌지를 빨리 알아내는 게 본능적으로 딱 느끼는 게 좀 중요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사람은 일반적으로 빨간색이 좀 뭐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빨리 잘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어. 예. 오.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는 색깔에 대해서 사람이
오.
음.
동물로서 반응하는 그런 성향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말벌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있잖아요.
오.
그래서 그런 분들 모자를 쓸 때 검은색 쓰지 말고 밝은 색을 쓰라고 하는 것이 얘네들 본능적으로 검은색 털을 그렇게 따라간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곰도 막 따라가고 하니까, 그러니까 산에 갈 때는 밝은색 모자를 써라, 이런 이야기도 하는 것도.
어. 말벌 조심하세요.
아, 예. 예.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